이 느낌. 옆에서 봤을 때도 이런 느낌. 갈라진 요거를 지금 잡을 거거든요. 드라이기는 약한 바람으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해주실 거고 이 갈라진 부분에 손을 대고 양쪽으로 이렇게 비비면서 뿌리를 눌러주는 걸 할 거예요. 잘 보세요. 아, 맞다. 젖은 모발이어야 됨. 젖은 모발이어야 됨. 젖은 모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벌써 비비기만 했는데 조금 잡힌 거 보이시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그대로 똑같아. 그러면 조금 또 다른 방법이 하나 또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머리를 왼쪽 방향으로 보내주고 왼쪽 머리로 똑같이 오른쪽 방향으로 보내주는 걸 할 거예요. 잘 보세요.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뿌리를 똑같이 아까처럼 비비면서 왼쪽 방향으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근데 뿌리를 좀 세게 누르긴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똑같이 왼쪽 머리도 이렇게 식을 때까지 해주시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냥 열 주고 비벼놓고 아직 모발이 뜨거운데 바로 손 떼시는 것보다는 식을 때까지 끝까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보세요. 벌어진 게 사라졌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이 뿌리 부분에 하드 스프레이는 아니고 좀 자연스러운 스프레이들이 있어요. 그런 걸로 이 뿌리 부분에 살짝 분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느 정도 굳으면 위에 머리를 내려주시면 돼요. 아까처럼 똑같이 양쪽으로 하시던지 아니면 요렇게만 해도 나는 잡혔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앞으로만 내려서 비비면서 약한 바람으로 드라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물걸이 조금 이래서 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앞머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가지고 계신 요런 롤이나 아니면 고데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하나 알려드리고 싶었던 게 앞머리를 이 롤을 마실 때 각도를 되게 위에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만약에 얘를 만다고 했을 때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뿌리 위에서부터 이렇게 뽕이 생겨가지고 이거를 뺐을 때 앞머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거는 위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최대한 내린 상태에서 여기 앞에 맨 밑에 있는 뿌리가 수직이 되게끔, 내 눈이랑 평행이 되게끔 각도를 좀 내려주신 다음에 여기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한번 싹 굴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텐션을 쫙 주시고 여기서 열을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살짝 주시면 돼요. 예, 앞머리 교정을 하거나 뭐 롤을 마시거나 어떤 앞머리에 관해서 드라이를 좀 하실 때는 강한 센 바람보다는 약한 바람 써주시는 게 좋아요. 머리 날림도 덜하고 열이 제대로 안 먹었을 경우에 머리가 오히려 부시시해지고 드라이가 안 먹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약한 바람으로 제대로 열을 주시고 그리고 제대로 식혀주시고 빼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느 정도 식었다 싶으면 얘를 천천히 빼주세요. 이렇게 빼면 여기 부분이 아니고 여기 앞부분이 이렇게 살잖아요. 내가 갖고 있던 롤 다시 이렇게 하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앞머리가 벌어졌던 것도 잡히고 앞머리 볼륨도 생기고 이런 식으로. 나는 만약에 볼륨이 좀 많은 게 싫어 라고 하시면 되게 쉽습니다. 손을 살짝만 얹어주세요. 앞머리에다. 그리고 열 주시고 얹은 상태에서 식혀주시면 돼요. 비비지 마시고 얹은 상태에서. 너무 비비면 또 툭 죽거든요. 살짝만 했는데 이렇게 가라앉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앞머리를 정리해주시고 스타일링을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이 느낌. 옆에서 봤을 때도 이런 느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I might fly you down to Santa Fe. Unwind while we listen to Sade, baby, oh baby.